영국 최고의 오디션 프로그램인 브리튼즈 갓 탤런트의 어, 올해 이천십팔 년도 어, 첫 번째 오디션 위크에 한 마술사가 무대에 올라섰습니다. 그는 마흔여섯 살의 마크 스펠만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네 가지의 아주 간단한 마술을 보여줍니다. 어, 마, 마술에 조금만 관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원리를 다 알 수 있는, 심지어 초등학생들도 할 수 있는 그런 마술 네 가지를 어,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의 이런 간단한 마술이 골든 버저를 울렸습니다. 이 프로그램에서 골든 버저를 받은 사람은 심사위원들이 어떤 심사를 하든지 상관없이 라이브쇼로 직, 직행할 수 있는 그런 특혜를 어, 얻는 것이었습니다. 이 마크 스펠만이 골든 버저를 울릴 수 있었던 이유는 그의 마술에 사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년 전에 임신 중에 암에 걸려서 힘든 투병을 했던 아내와 또 그 독한 항암제 치료를 다 이겨내고 세상에 나온 딸의 이야기가 어떤 마술보다도 더 마술 같은 그런 기적이라는 그런 사연입니다. 이 사연으로 마크 스펠만이 펼친 그 마술의 기술이 얼마나 정교하고 예술성이 있는가, 대단한가 이런 거와는 전혀 상관없이 이 마크 스펠만은 이천십팔 년 시즌의 첫 번째로 골든 버저를 받은 그런 도전자가 되었습니다. 보통 다른 도전자들은 다 심사위원들이 이렇게 오엑스를 눌러서 그래서 다수결로 해서 다음 단계로 진출하는데 골든 버저로 단번에 라이브쇼로 진출하는 그런 일을 겪게 되었습니다. 누구에게나 우리들에게는 모두 세상의 기준이나 세상의 평가와는 상관없이 또 객관적이고 통계적인 그런 일 등이 아니라 내 마음속의 일 등, 심정적인 일 등이 다 있게 마련입니다. 그런데 그 마음속의 일 등, 심정적인 일 등은 대부분 우리가 가진 어떤 사연과 어떤 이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그런 사연을 가진 그리스도인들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사도 바울과 빌립보 교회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사도 바울이 사역하던 시대의 역사적인 교회, 위대한 교회를 꼽자면 단연코 예루살렘 교회와 안디옥 교회를 거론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최초의 교인들이 세운 모든 교회의 모교회였고 또 사도들의 회의가 열렸던 아주 기념비적인 그런 교회였습니다. 안디옥 교회로 말하자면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선교사로 세워서 세계 선교라고 하는 선교의 새로운 지평을 연 위대하고 이름난 교회였습니다.
유대교회를 대표하는 예루살렘 교회와 이방 교회를 대표하는 안디옥 교회는 초대교회의 가장 큰 두 기둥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마음의 일 등은 모든 교회의 시작이자 모교회였던 예루살렘 교회도 아니었고, 자기 자신을 선교사로 파송했던 그 안디옥 교회 이름난 유명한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그 당시에는 무명인, 아무도 잘 모르는 그런 작은 교회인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의 마음의 심정적인 일 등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사도 바울이 이 차 전도여행 중에서 유럽, 유럽에서 세운 첫 번째 교회입니다. 유럽에 세워진 첫 번째 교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소아시아로 선교하러 가려던 사도 바울의 일행의 계획이 자꾸 틀어지고 성령께서 우리를 막으시는구나 하고 그렇게 생각이 들 무렵에 트로이로 내려갔다가 밤에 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하는 마케도니아 사람의 환상을 보고 무작정 바다를 건너서 빌립보로 향합니다. 빌립보는 아우구스투스 황제가 로마의 퇴역한 군인들과 그 가족들을 위해 세운 도시였습니다. 빌립보, 빌립보가 로마 황제의 직할 도시가 되면서 모든 빌립보에 살던 시민들이 로마 시민권을 얻고 로마 시민으로 승격이 됐습니다. 빌립보는 로마법을 본뜬 자기들만의 헌법을 가지고 있을 정도로 아주 선진화된 그런 도시였고, 또 다산과 풍요의 여신인 아르테미스, 어, 또 로마 말로 하면 어, 다이아나 여신을 숭배하는 아주 풍요로운 그런 도시였습니다. 환상을 보고 빌립보로 건너갔던 사도 바울 일행은 그 도시에서 예배를 드리려다가 이 도시에 회당이 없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혹시라도 유대인들의 기도처를 찾기 위해서 성 밖으로 나가서 강가로 나갑니다. 유대인들은 하나님께 예배하거나 기도하기 위해서 유대인 열 명이 모여야 한다고 하는 율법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 열 명이 모이지 않으면 기도할 수도 없고 예배할 수도 없었던 겁니다. 그런데 보통은 그 성의 성문 밖에 있는 그런 강가에서 유대인들이 안식일이 되면 열 명 이상이 모여서 기도를 하거나 예배를 드렸습니다. 회당이 없는 경우에는 그것을 원칙으로 삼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강가로 그 일행과 함께 갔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곳에서조차 유대인을 단 한 명도 만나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면 빌립보 성에는 유대인이 한 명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를 하러 간 곳에서, 예배를 드리러 간 곳에서 예배도 못 드리고 기도도 하지 못하고 그냥 그 물가에 쭉 앉아서 수다를 떨고 있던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곳에서 복음을 받아들였던 사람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이 바로 자주장사 루디아였습니다.
성경을 아는 유대인이 한 명도 없는, 단 한 명도 없는 이방의 도시에 복음이 전해집니다. 그리고 그 전해진 복음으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는 고난, 그리고 지진이 일어나 감옥문이 열리는 그런 기적 끝에 간수와 간수의 가족들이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고 빌립보에는 비로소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작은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아르테미스, 다이아나를 섬기는 것으로 산업을 삼던 빌립보 사람들이 소동을 벌이게 됩니다. 목숨의 위협을 느낀 바울 일행은 금방 그곳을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빌립보 교회에 오래 목회하면서 그들에게 신앙의 지도를 한 것이 아니라 목숨의 위태로워서 금방 떠날 수밖에 없었고 갓 세워진 교회에 그저 몇 번의 편지로 신앙을 지도했을 뿐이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이 주축을 이루던 예루살렘 교회나 희랍 세계에 거주하는 유대인들이 주축을 이루던 안디옥 교회처럼 오래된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주축을 이룬 전통 같은 것이 있는 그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아주 신앙의 초보인 사람들, 유구한 전통과 신앙의 깊이와는 거리가 먼 그런 사람들이 모인 초신자들이 모인 개척교회였습니다. 그런 빌립보 교회가 사도 바울에게는 심정적인 일 등, 마음의 일 등이 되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어떻게 된 일일까요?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쓰던 당시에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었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이 감옥이 로마에 있는 감옥이었다 말하기도 하고, 또 어떤 학자들은 그 이 이스라엘 땅에 있는 가이사랴에, 가이사랴에 팔레스틴에 위치한 가이사랴에 있는 감옥에 사도 바울이 갇혀 있을 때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또 최근에는 그 감옥이 에베소에 있었다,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 감옥이 어디였든지 간에 지금 바울은 큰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빌립보서를 읽다 보면 죽음을 불사한 바울의 각오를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이 고난 가운데서 죽음까지도 생각했던 거예요. 아, 내가 이 감옥에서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렇게 극심한 고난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렇게 위태롭고 고통스러운 때에 이유를 알 수는 없지만 사도들의 회의가 있었던 모교회인 예루살렘 교회도, 또 바울을 선교사로 직접 파송했던 안디옥 교회도 바울의 이 고난의 상황에 대해서 다 침묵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도움의 손길을 뻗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손을 내밀어서 바울에게 도움을 주었던 교회는 당시에 그저 무명의 교회에 불과했던 빌립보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 교인들은 여러 차례 바울의 쓸 것과 선교 헌금들을 보냈고, 나중에는 그 정도로 안 되겠으니까 자기 교회에 아주 신실하고 또 실력 있고 능력 있는 청년 하나를 보내서 사도 바울을 돕게 합니다. 바로 에바브로 디도인데, 에바브로 디도를 보내서 바울의 옥바라지를 하게 했습니다. 이 청년이 얼마나 신실하게 성실하게 바울을 옥바라지 했는지, 바울을 옥바라지 하다가 그만 큰 병이 들고 맙니다. 바울은 이런 일들에 대해서 아주 마음 깊이 감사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했는지는, 얼마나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감사했을까 하는 마음으로 빌립보서를 읽다 보면 그 구구절절이 바울이 정말 깊이 감사하고 있구나, 정말 많이 빌립보 교회에 감사하고 있구나 하는 사실을 이 감정을 통해서, 그 성경의 구절이 감정을 통해서 우리에게 느껴집니다. 바울은 심지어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이 베풀었던 이 도움을 하나님께 드려진 향기로운 예물로 간주할 정도였습니다. 전에 제가 시골에서 목회할 때 어, 그 교회가 건축을, 건축 때문에 많은 빚을 지고 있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래서 채무를 갚는 것 외에는 교회에서 뭐 프로그램을 한다든가 행사를 한다든가 어, 선교를 한다든가 하는 것이 굉장히 큰 부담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회 계획을 세웠던 첫 해부터 선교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전도하고 선교하는 것인데 우리가 그래도 이것만큼은 포기하지 말아야 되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마음에서였습니다. 형편이 어려운 국내 교회, 또 해외 미자립 교회, 교회에 후원을 해달라고 들어온 열 개의 교회들을 속회 다 프린트해서 나눠드리고 속회마다 한 곳씩 정하시라고 그렇게 해서 또 교회에서 조금씩 후원하고 이렇게 도와서 작게 돕는 곳에는 매월 십만 원씩, 또 가장 많이 돕는 곳에는 매월 삼십오만 원씩 이렇게 저희가 후원을 하고 기도를 했습니다. 형편이 어려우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하기가 굉장히 힘든 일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소속교회가 어려움에 처하는 바람에 소속교회를 잃어버린 선교사님을 한번 우리 교회에 소속을 하고 또 우리가 재파송하고 그 선교사님을 돕기 시작했습니다. 목사님, 우리 교회의 형편도 어려운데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됩니까? 이렇게 묻고 반대하는 교인들이 여러 분 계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을 만날 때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신 목적이 선교하는 일인데, 우리도 많이 어렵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한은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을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제가 설득을 하면서 선교를 했습니다.
돈으로 많이 선교를 못하니까 매일 선교지를 위해서 새벽마다 기도했습니다. 선교지 명단을 쭉 놓고 매일 새벽마다 하나님께서 그 선교지들을 도와달라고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형편이 어렵고 빠듯했지만 다달이 선교 후원하는 날짜에 정확하게 맞춰서 저희가 한 달도 빼놓지 않고 매월 선교 후원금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그러던 중에 선교, 한 선교지에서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급하게 몇백만 원의 후원이 필요하게 된 거예요. 아, 재무가 빠듯한데 우리 그 교회 사정상은 도저히 못하겠구나 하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들었어요. 그 금액이 우리도 그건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인데 도저히 우리가 할 수 있게 되리라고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교인들한테 광고를 하고, 그리고 새벽마다 우리가 모여서 그 선교지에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금액을 마련해 주시고 도와주시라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기도 시작한 지 한 일주일쯤 되던 어느 날에 새벽 기도회 시간에 이제 큐티를 나누는데 마침 이 빌립보서 사 장 십 절부터 이십 절의 말씀이 포함된 그런 본문이 그날의 큐티 본문이었습니다. 뭐 많은 분들이 아니라 시골 교회니까 어, 열 분에서 많이 모이면 한 스무 분까지 모이는 열 몇 분 정도 모이는 그런 새벽 기도회인데, 큐티 나눔을 하면 제가 이렇게 성경을 읽게 하고 묵상하시게 하고 한 세 분 정도 큐티 나눔을 하시라고 시켰거든요. 예. 그런데 이 큐티 묵상을 하시던 분 중에 맨 앞에 앉으셔서 재무부를 맡으신, 재무부장님을 맡으신 장로님이 큐티를 하다 말고 펑펑 우시는 거예요. 그분이 군 출신이라 그렇게 막 울고 그런 분이 아닙니다. 군인 출신, 어, 그, 이 전역하신 분이라 그 우는 분이 아닌데 그렇게 앞에 앉아서 계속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시켰습니다. 장로님 묵상을 나눠달라고. 그랬더니 장로님이 내가 묵상을 하다 펑펑 우셨던 이유가 무엇입니다 하고 말씀을 해주시는데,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고마워하는 그 마음이 정말 가슴에 깊이 느껴지더라는 거예요. 빌립보 교회의 도움에 정말 절절히도 고마워했던 그 바울의 마음이 지금 우리가 돕고 있는 선교지의 목사님들과 선교사님들의 마음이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또 그 마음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아니겠냐는 거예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나니까 갑자기 막 회개하게 됐다는 거예요. 마음속 깊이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하고 회개하게 되셨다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가 꼭 해야 합니까? 라던 질문이 목사님, 우리가 꼭 해야 합니다 라는 고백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정말 그걸 그 교회가 감당하게 될 줄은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런데 그 장로님이, 재무부장님이 우리가 그걸 감당해야 된다는 거예요. 장로님, 우리 재무가 어려운데 이렇게 큰 금액은 우리가 감당하기 어렵지 않습니까? 목사님, 그래도 우리가 감당해야 됩니다. 좀 바뀌었죠? 예. 뭔가 좀 바뀐 것 같아요. 그땐 좀 바뀌었어요. 예, 장로님이 반대하고 제가 하자 그래야 되는데 그때는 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결국 그 주에 그래서 우리가 다 탈탈 털어서 그걸 감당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주에도 그 달에도 그 해에도 교회는 적자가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하나님께서 교회를 풍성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없는 일에 대해서 결단하고 믿음으로 그 일을 했을 때 하나님께와 또 그 선교사님과 그 선교지에 우리는 사연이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습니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사도 바울이 이 빌립보서 편지를 쓴 뒤 얼마 뒤에 감옥에서 풀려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몇 차례 더 빌립보 교회를 방문했다는 거예요. 직접 가서 빌립보 교인들을 만나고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을 하고 은혜를 나눴다는 거예요. 바울은 감사한 마음에 일부러 빌립교회를, 빌립보 교회를 여러 번 찾아가서 그들과 함께 했습니다. 빌립보 교회 사람들은 바울과 함께 하나님의 선교에 동참하는 것이 비록 어려운 형편이지만 그렇게 하는 것이 그들에게는 행복했고, 바울은 빌립보 교회 교인들을 만나서 그들과 함께하는 것이 참 행복했던 것입니다. 브리튼즈 갓 탤런트의 심사위원인 잉글랜드의 여가수인 알레샤 딕슨이, 이 심사위원이 마크 스펠만의 마술을 심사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못해서 이거를 듣고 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한 일곱, 여덟 번 본 것 같아요, 그 부분을. I don't care how you did it. It was magnificent. You've just taken magic to a whole new level, my friend. 당신이 이 마술을 어떻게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이건 훌륭했어요. 당신은 전혀 새로운 차원의 마술을 한 거예요. 이 영상을 보다 보니까 밑에 쭉 댓글들이 달렸는데 마술을 잘하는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요. 근데 마술 보더니 아, 그 마술은 어떻게 했고 저 마술은 어떻게 했고 저 마술은 어떻게 했고, 근데 굉장히 간단한 방법으로 그 마술들을 다 한 거예요. 그러면서 심지어 어떤 사람은 이건 우리나라의 마술 좋아하는 초등학생도 할 수 있는 마술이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밑에 어떤 사람이, 어떤 분이 이, 이 대사를 가지고 해석을 해서 얘기했어요. 이 마술을 어떻게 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이 마술은 진짜야. 이렇게 써놨어요. 그 마음에 감동이 되더라고요.
심사위원들을, 거기 앉아있던 심사위원들을 비롯해서 이 영상을 보는 모든 사람들, 우리들까지 포함해서 모든 이들에게는 이 스펠만이 어떤 기술로 어떤 트릭으로 이 마술을 만들어냈는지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겁니다. 왜냐하면 이 마술을 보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동적이고 행복하기 때문입니다. 이 마술의 기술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마술 안에 담겨있던 스토리, 그 사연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이 얼마나 많은 금액의 선교 헌금을 보냈는지 이런 것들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의 선교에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을 때 누구보다 먼저 하나님의 일을 위해 그들이 손을 걷어붙였다는 사실만으로도 사도 바울은 너무나 감사하고 행복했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미 빈에 처할 줄도 알고 부에 처할 줄도 알고, 그래서 일체의 비결을 가져서 배고픔이나 고통 같은 것들에 다 익숙해져 있었습니다. 하나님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안에서 내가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마음의 자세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명을 능히 감당할 수 있는 능력도 있었고, 심지어는 이 감옥에서의 고난조차 그리스도를 위한 기쁨의 사명으로 여기고 있었는데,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그래도 빌립보 교회가 함께여서 행복했다, 감사했다, 그런 얘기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처럼 전 세계의 모교회도 아니고 기념비적인 교회도 아니고 안디옥 교회처럼 이름난 유명한 그런 교회도 아니었습니다. 그저 무명의 작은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고난당하고 어려움에 처한 사도 바울을 도우며 그와 함께 하나님 선교의 사역을 감당했기에 주님을 위한 사연을 가진 그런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의 마음에 심정적으로 마음의 일 등이 되었던 것입니다. 저는 꿈이 있습니다. 제가 하는 목회가 이런 사연이 있는 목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런 꿈이 있습니다. 우리 하늘빛교회가 이런 사연을 가진 그런 교회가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러면 누군가 우리에게 사도 바울이 빌립보 교회를 향해서 가슴 깊은 감동으로 말했던 것처럼 당신과 함께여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하늘빛교회와 함께해서 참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말해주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들의 마음의 일 등, 심정적인 일 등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도 우리를 향해서 너희들과 함께해서 참 행복했다, 이렇게 칭찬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함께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과 함께여서 참 행복합니다.
예. 사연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예. 별로 안 행복하신 것 같아요. 예. <laughs> 그런데 어, 지금은 좀 덜 행복해도 어느 시간이 좀 흘러서 우리가 몇 년 지나고 난 뒤에 뒤돌아보면, 하, 권사님, 집사님, 장로님, 또 성도님, 당신하고 함께여서 참 행복했습니다. 우리 하늘빛교회여서 참 행복했습니다. 그렇게 고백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때를 그리면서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여서 행복합니다. 사연을 가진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할렐루야. 함께여서 행복한, 하나님의 사역에 함께여서 행복한, 주님을 향한 사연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